오늘은 김해 오일장입니다. 아내와 함께 수로원을 지나고 한옥체험관을 지나서 수렁, 수로왕릉의 돌담길로 접어듭니다. 드디어 북적거리는 김해 오일장을 만납니다. 예쁜 가을 꽃들이 우리를 반기는 듯하고 많은 사람들이 분주히 오갑니다. 먹을 것도 눈에 많이 띕니다. 아내도 물김치 재료를 사고
에이스가 요렇게 이제 팔천 업그레이드 되고 요거는
장에 좋다고 요구르트와 밀도 사서
요거는 천 원짜리라서 오천 원, 사천 원.
카드로 결제를 합니다.
이건 그거는 팔천 원. 이거 하나 더 드려볼까요? 팔천 원.
오일장 구경과 장보기를 마치고 수로왕릉에 도착합니다. 홍살문을 지나서 가락루로 향합니다. 수로왕릉입니다. 수로왕릉 앞에서 삼백육십 도 영상을 담습니다. 왕릉 정문인 남릉신문입니다. 경모문이 보이고 안양각과 숭선전 앞 마당에서 궁궐을 구경합니다. 수로왕릉의 이곳저곳을 구경하다가 비를 만납니다. 왕릉의 후원과 건물들은 다음에 구경하기로 하고 비오는 수로왕릉을 걸어나옵니다. 수로왕릉 잔디밭으로 나와서 마지막으로 수로왕릉의 홍살문을 담아봅니다. 오늘 김해 오일장을 즐기고 수로왕릉에서 하루를 마감합니다. 멋진 하루였습니다.